안녕하세요. 저는 신모란여지도 선배 시민 엠씨 김중수입니다.
저는 후배 시민 엠씨 김도연입니다. 저희는 오늘 성남시민으로서 성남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장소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요. 이제 인터뷰를 하러 가보실까요?
네, 그럴까요? 성남하면 어떤 장소가 떠오르시나요?
어, 분당구에 위치하고 있는 율동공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성남하면 율동공원이 생각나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공원은 주로 가족들이랑 어르신들이 자주 찾아뵙는 장소입니다. 봄에는 일단 벚꽃에 피기 좋은 장소이기도 하고, 가을에는 이제 낙엽이 떨어지고 제일 좋은 장소이기 때문에 자주 들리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나는 남한산성이 떠올라요. 왜? 남한산성이 올라가면 너무 시원하고 너무 아름답잖아요. 산이. 그래서 남한산성을 꼽고 있습니다.
모란시장이 생각납니다. 저 신구대가 떠오릅니다.
성남 리비오 센터, 거기가 저 제일 생각이 납니다.
어, 남한산성이요.
어, 유래광장입니다.
저는 서현 에이케이 플라자가 생각납니다.
아무래도 남한산성, 남한산성이죠.
네, 그러면 저희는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남한산성에 어떤 문화재가 있는지 보러 갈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남한산성에는 얼마나 자주 오시게 되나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아, 그러세요?
네, 오고 있어요.
자주 오시는군요.
네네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면 좀 자주 오시는 것 같은데 혹시 이 남한산성에 자주 방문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네, 산책하기도 좋고 자연을 느낄 수 있어서 자주 오고 있어요.
음.
성남 사람이면 쉽게 올 수 있어서 좋아요.
음,
또 남한산성 놀이마당에서 종종 공연을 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저희 세대가 즐겨 듣는 노래 있잖아요. 추억의 노래를 멋진 연주와 함께 감상할 수 있는데 이 푸른 나무를 배경으로 감상하다 보면 더욱 흥겹고 아름답게 느껴져요.
아, 그렇군요.
네네네. 거기 있는 어르신들도 신이 나서 막 춤도 추고 그래요. 네네네.
아, 재밌겠네요.
네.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한산성에는 얼마나 자주 오시나요?
아, 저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오는 것 같아요.
음, 본인이 생각하는 남한산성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제가 등산하는 걸 좋아하는데 집 근처 산 중에 남한산성이 가장 등산객도 많고 경치가 좋더라고요.
음, 음,
집에서 버스 타면 한 번에 입구까지 와서 접근성도 좋고 친구들 데리고 가볍게 오를 수 있는 산이라 개인적으로 즐겨 찾는 산이에요.
아, 그렇군요.
음, 친구분들과 등산하러 자주 오시는군요. 그러면 등산이 끝난 이후에 이곳에서 친구분들과 어떤 걸 하시나요?
아, 우선 올해 눈이 쌓였던 겨울에는 친구들이랑 눈싸움도 하고 다른 등산객이 만들어 놓고 간 눈사람도 구경하면서 즐거웠던 추억을 만들었었고요. 평소에는 남문이나 성곽 쪽에서 같이 온 사람들끼리 단체 사진을 찍기도 하고 버스 정류장 앞쪽에 맛집이랑 예쁜 카페가 많아가지고 친구들 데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남한산성은 등산하면서 볼거리도 많고 등산이 끝난 후에 가볍게 막걸리 한잔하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맛집도 정말 많아요.
음, 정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좋아할 만한 장소가 아닐까 싶네요.
맞아요.
아, 굉장히 화려하고 웅장한 건축물이네요. 이 건물은 어떤 곳이죠?
음. 예, 이곳은 남한산성에서 추호청의 장수가 군사를 지휘하던 군사시설로서 지휘와 관측을 위한 곳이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전쟁을 위해서 지어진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병자호란 때 청군에 맞서 싸우던 최후의 장소였죠.
이곳은 남한산성 행궁이라는 곳입니다. 혹시 행궁이 어떤 곳인지 알고 계신가요?
음, 제가 알기로는 임금님의 임시 거처 아닌가요?
아, 그렇습니다. 이곳은 조선 인조 사 년에 건립된 행궁으로 실제로 인조 십사 년 병자호란이 발생했을 때 인조가 이곳으로 피신해서 사십칠 일간 항전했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음, 오늘 해설 정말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laughs> 감사합니다.
야, 해설사님이 설명해 주신 행궁, 병자호란, 인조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 역사에 대해서도 새로운 인식을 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설사님이 생각하기에는 남한산성이라는 데 대해서 의미를 부여한다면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남한산성, 어, 과거에는, 음, 과거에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쌓, 쌓았지만 지금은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곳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어, 예나 지금이나 우리에게는 아주 고마운 곳이죠.
음, 그렇죠. 네.
어, 앞으로 많이 남한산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성남을 대표하는 장소인 남한산성에 대하여 알아봤는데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남한산성을 되게 오랜만에 와봤는데 남한산성에 담긴 역사적 이야기와 또 성남 시민 여러분들의 추억이 담긴 이야기까지 들으면서 남한산성을 둘러보니까 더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남한산성은 이천십사 년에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우리나라의 역사 사물입니다. 둘레길을 걸으면서 잠시 남한산성에 대한 역사를 즐겨보러 가실까요?
좋아요. <laughs>